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예, 연휴 첫날부터 이렇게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이 영화 요즘에 우리나라 좀 점잖으신 관객분들은 남들 감상 방해된다고 해서 웃겨도 우스워도 크게 못 웃고 그러신다고 하는데 이 어쩔수가 없다 같은 코미디는 웃어주시는 것이 예의입니다. 거리끼지 말고 웃어가면서 보면 더 재밌으리라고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위에 계신 분들이 <laughs> 저희보다 더 재밌어요. <laughs> 정말 이렇게 연휴 시작부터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가 극장이 힘들다 힘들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무대 인사할 때 이렇게 꽉 찬 객석을 보면서 너무나 희망적인 그런 어떤 느낌들을 저희가 갖기도 하고 또 너무 정말 한 분 한 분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저는 이 영화에서 정말 저의 모든 감정과 모든 얼굴과 이런 것들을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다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들을 다 마음속에 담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영화가 오래오래 보신 분들끼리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영화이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남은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희순입니다. OTT 전문 배우로 활동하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영화를 찍게 됐는데 객석이 이렇게 꽉 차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영화는 블랙 코미디입니다. 마음껏 웃고 마음껏 울고 아주 즐기시면 됩니다. 선입견 가지지 마시고 몸짓하지 마시고 마음껏 웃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SNS에 어쩔수가 없다, 존잼, 꿀잼, 핵잼, 허니잼 이런 글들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혹시라도 재미없게 보신 분들은 한 번 더 봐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성민입니다. 저분 이따 이거 드릴 건데 어떻게 해주면 되죠?
그냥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첫 주말 시작하는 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모쪼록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 영화에 대한 이야기 영화 보고 나서 많이 하시고 주변에 저희 영화 꼭 추석에 보라고 소문 좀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대세 배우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여러 관을 돌아다니면서 무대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 이 관이 제일 편안해 보이셔가지고 굉장히 부럽습니다. 이번 영화 박찬욱 셰프님께서 각종 조리 장인들과 함께 풀코스로 어마어마하게 정성껏 준비해 주셨거든요. 하나하나 음미하시고 또 맛있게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감사한 마음 담아서 저희가 굿즈 준비했는데 가장 크게 소리 지르시는 분께 드릴게요.
찍을 수 없을까? 찍을 수 있을까? 어, 찍자, 같이. 희순 오빠, 셀카.
좋은 리뷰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연휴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언니 핸드폰 던져버려.